거예요. 저장하고 끌 겁니다. 요거 독서 어쩌고 저쩌고 써놓은 거. 자, 저장을 할 때는 왼쪽 위에 파일 눌러주시고 유에스비 다 꽂으셨나요? 왼쪽 위에 파일 앞에 보세요. 여기 마우스 여기 있어요. 파일 유에스비 다 꽂으셨나요? 자, 그 다음에 위에서 아홉 번째에 보면 저장하기라고 있어요. 있나요? 저장하기 클릭. 네? 왼쪽 위에 선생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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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일. 파일이 안 떠? 떴어요? 저장하기 눌렀어요? 음, 그럼 다른 이름 저장하기라고 창 뜨죠? 선생님 저장하기를 눌러도 다른 이름 저장하기라고 뜨고요. 다른 이름 저장하기를 눌러도 다른 이름 저장하기라고 뜹니다. 음, 둘 다 똑같은 걸로 뜨는데 두 개 기능이 좀 달라요. 자, 그 설명은 좀 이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다른 이름 저장하기란 창 떴죠? 자, 그리고 여기 왼쪽에서 유에스비 드라이브 찾아서 클릭합니다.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폴더를 만들어 줄 건데 왼쪽 위에 새 폴더라고 있죠? 요거 클릭. 더블 클릭 자꾸 습관 나오네요. 어디서? 자, 그 다음에 한글이라고 써줄게요. 바로 그 클릭하지 말고 바로 한글이라고 써주세요. 어, 한글이라 썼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그림에다 클릭하면 마무리돼요. 자, 그리고 요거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저장 위치는 저희가 유에스비 안에 한글 폴더 안에 저장하는 거예요. 위에 주소창 보면 파악하실 수 있어요. 그런가요?
아까 그 지웠다가 하니까 저장이 안 돼.
선생님, 지루는 제가 제일 지루해.
맞아요.
그죠? 했던 것도 하고 했던 것도 하고 지루는 제가 제일 지루해.
맞아요.
음, 저를 좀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딴 거 하고 싶으면 창을 최소화해서 내려놓으세요.
음.
최소화 우리 다 배웠잖아. <coughs> 자, 그 다음에 파일 이름 독서 관련 속담이라고 써져 있죠. 첫 줄에 들어가 있는 게 자동으로 제목으로 지정됩니다. 음. 바꿀 때는 그냥 여기 지워서 바꾸면 되는데 별도로 바꾸진 않을게요. 그대로 저장 눌러줄게요. 자, 자, 저장 눌렀나요?
네.
자, 그러면 맨 위에 제목 표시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목 표시줄에 보면 독서 관련 속담이라고 써져 있죠.
네.
자, 우리는 지금 제목을 독서 관련 속담이라고 되어 있고요. 뒤에 보면 저장 위치도 같이 써져 있어요. 아마 D땡땡 한글이라고 써져 있을 거예요. 맞아요? 음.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는 하드, 그러니까 컴퓨터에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는 하드는 C 드라이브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연결할 드라이브는 자동으로 D가 돼요. 또 유에스비를 그 상태에서 연결을 하잖아요? 그러면 F가 됩니다. 어, 아니, <laughs> E가 되겠지. E가 됩니다. 그 다음에는 F가 돼요. 그러니까 유에스비를 연결할 때 순서대로 A, B, C, D, E, F, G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컴퓨터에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는 게 C 드라이브이기 때문에 그냥 그 뒤에 연결되는 게 D, E, F로 연결된다. 그래서 저는 지금 보면 G라고 나와요, 선생님. 이게 제 컴퓨터에는 꽂혀져 있는 유에스비가 많아서 그래. 꽂았던 유에스비도 많고 저장하고 있는 것도 많고 해서 G라고 나와. 이해되세요?
아, 그래서 여기 D라고 나와.
네, 그래서 선생님들 컴퓨터에는 C 드라이브 제외하고 그 다음 영어인 D가 나오는 거야. 어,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선생님, 저 집에 가서 유에스비를 꽂아봤더니 D가 아니고 E라고 나와요. 그거 왜 그래요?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그 컴퓨터에 다른 하드가 꽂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컴퓨터를 본체를 열면요, 통이 하나 있어. 큰 통, 사각형이. 요게 C 드라이브예요. 그리고 걔가 두 개가 꽂혀 있는 컴퓨터들도 있답니다. 통이 두 개가. 그러면 드라이브를 하나 더 꽂아놓은 거야. 저장장, 저장 위, 크기를 더 크게 만들고 싶어서. 그러면 걔가 D가 돼요. 그리고 나서 유에스비 꽂으면 자동으로 E가 되겠죠, 걔가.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야. 이해되시나요? 음.
자, 제목 표시줄을 보고 우리는 파악할 수 있는 게 두 개야. 첫 번째 파일의 이름, 두 번째 저장의 위치. 요거 저장 위치를 보고 아, 내가 유에스비에 저장했다, 컴퓨터에 저장했다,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문제 하나 낼게요. 선생님, 나는 얘가 컴퓨터 바탕화면에 저장을 했다. 그럼 여기 뭐라고 나올까요?
W가 나오나? 윈도우?
C로 나오겠지.
윈도우.
C로 나오겠지. C가 컴퓨터라 그랬잖아.
본 그거니까.
어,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는 게 C 드라이브, 컴퓨터가 C. 그래서 결론은 여기에 C라고 나와요. C 땡땡 데스크탑이라고 나올 거야. 데스크탑이 바탕화면이에요. 음. 이해되시죠? 음. 자, 네.
그럼 그 윈도우면은 이제 여기 C, D, F, E.
음?
그러니까 윈도우에 저장할 때 지금 말한 것처럼.
선생님, 윈도우는 저장 장치가 아니에요. 일단 첫 번째. 윈도우는 지금 우리 그래픽 인터페이스 요거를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그게 설치되어 있는 게 C 드라이브라고. 그럼 결론은 C 드라이브가 컴퓨터란 얘기겠죠.
네.
어. 그래서 여기 컴퓨터에다 저장을 하면 여기 뭐라고 뜬다고? C라고 뜬다고. 오케이?
네.
어. 자, 그럼 요거는 X 눌러서 꺼줄 건데 그냥 끌 거 아니고요. 오른쪽 위에 보면 작은 X 있죠?
네.
요거 작은 걸로 눌러줄게요. 그러면 닫히면서 새 문서가 열려요. 그런가요?
네.
음. 자, 아래쪽에 선생님 요거 조그만한 거 누르세요. 큰 거 말고 작은 거.
그 밑 그거.
닫았어요? 자, 요 아래쪽에 상황선의 확대 축소 부분에 보면 요거 두 번째 거 폭 맞춤. 두 번째 거 폭 맞춤 눌렀어요.
네.
음. 자, 요 앞에 있는 쪽윤각 누르시지 마세요. 눌려 있어야 됩니다. 이 쪽윤각이 여백이 이렇게 보이는 표시예요. 이게 없으면 사용하기가 힘들어요, 선생님. 꼭 요거, 요거 누르지 마세요. 눌려 있어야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아까 제가 다시 여름 바닷가 드렸죠.
네.
그거 작성해 보시는데 쓰실 때 선생님 오타 없이, 첫째 오타 없이, 두 번째 여기 붙여 쓰지 마세요. 다 띄어 떨어져 있죠? 어.
한 칸씩 띄우면 되는 거죠?
네. 프린트 드렸잖아요. 프린트 보고 쓰세요. 엔터를 한 번 더 치면 떨어져요. 마우스 가지고 그냥, 그냥 엔터, 그냥 엔터, 그냥 엔터, 그냥 엔터. 두 칸 해야죠. 여기 한 줄 있잖아. 한 줄 공간 있고 그 다음 줄에 써야죠. 자, 여기 하고 있는 에서 잠깐만요, 선생님.
네.
하고 있는 에서 지금 저 빨간 줄 있죠?
네.
이거 맞춤법이 맞냐 물어보는 거예요. 오타가 아니냐 물어보는 거예요. 인쇄할 때는 안 나와요, 선생님. 신조어나 맞춤법이 맞는데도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확인만 하시고 맞으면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네.
무시하셔도 괜찮다 이 얘기예요. 줄 알았어.
쉬는 시간이에요?
아니요. 저장하고 꺼야죠. 어. 자, 이제 만드신 거 저장을 해볼 건데 아래쪽에 작업 표시줄에 보면 아래 한 써져 있는 거 있어요, 선생님.
네.
요게 아래 아니에요, 요게.
네.
어.
뜨네.
요거 하, 아래 한 써져 있는 거.
네.
응.
떠요?
그러니까 나는 아까 그 위에 뭐 문상 지워 그거 클릭했더니 싹 없어졌네요.
네.
여기, 여기, 여기.
음.
작업장?
여기 작업 표시줄에 아래 한에다가 마우스 올려놓으면 이렇게 떠요.
가끔. 네.
떠요?
네.
아래안이 없어요.
네.
이거 아이콘 그림 이름이 아예 아래 아니야. 얘, 얘. 요거, 요거, 요거.
뒷문서
여기에다 올려.
클릭했더니 다 없어졌어요.
뭐가 없어졌다는 거야?
글씨요.
쓴 거 없어졌다나?
글씨 쓴 거 여기 눌러버렸더니 다 없어졌어요.
잘했어. 그러니까 여기에다 그냥 올려만 놓으면 돼. 설명에 집중.
네.
선생님 없어진 거 이런 거 쓰, 신경 쓰지 말고 요 아래 한 아이콘 찾아주자고. 그거 신경 쓰지 마, 선생님. 없어진 거 아니야.
자, 올려놓으면은 아까 저희가 새 문서를 눌러서 새로운 페이지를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래서 보면 빈문서 일, 이 있죠?
네.
그죠?
네.
빈문서 일 눌러볼게요. 빈문서 일 그림에다 대고 클릭해 볼게요.
네.
그러면 아까 첫 시간에 했던 다시 여기 바닷가 떠요?
네.
뜨죠? <laughs> 음.
네.
안 떠요 라고 누가 하지 않았어? 일 클릭. 우리 선생님은 하나 더 눌러놨고 잘했어. 잘했어. 선생님 빈문서 이네. 새 문서를 눌러놔서 우리 일 눌러볼까? 클릭을 해야죠. 응. 삼총사 선생님들. 음. 자, 저장을 할게요, 그러면. 자, 그 다음, 그러면 왼쪽 위에 파일 눌러주시고, 파일 클릭 눌렀어요? 그리고 위에서 아홉 번째 저장하기 클릭합니다. 자, 그럼 다른 이름 저장하기라고 창 뜨죠? 우리 어디다 저장할 거예요?
유에스비.
유에스비에 저장할 거잖아요. 그래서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찾아서 클릭을 해요. 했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우리 한글 폴더 만들어 놨죠? 이거 한글 폴더 만들어 놨잖아요. 한글 폴더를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위에 <clears throat> 저장 위치에 한글이라고 써져 있어요.
네.
그런가요?
네.
자, 그러면 저장 위치는 잘 선택됐고요. 자, 아래쪽에 파일 이름에 보면은 다시 여기 바닷가 써져 있을 거예요. 첫 줄에 있는 게 자동으로 제목 표시가 됩니다. 근데 되어 있죠?
네.
바꿀 필요 없어서 그대로 저장 눌러줄게요. 그러면 위에 상단의 제목 표시줄에 다시 여기 바닷가 써져 있고 디땡땡 한글 써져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럼 저장 잘 된 겁니다. 자, 오른쪽 위에 큰 X 있어요. 작은 거 말고 큰 거. 큰 X 눌러서 닫아줄게요.
했나요?
예.
자, 그러면 창이 닫히고 아까 두 번째로 작성했던 동물농장 나올 거예요. 맞아요?
나왔어요. 세 번째 게 나오는데?
세 번째 게.
예.
자, 그러면 여기 아래쪽에 작업 표시줄에 아래 안에다가 올려놓고 음, 두 번째 거 클릭.
두 번째 거.
여기 아래쪽에 작업 표시줄에 아래 한에다가 마우스 올려놓고 그림에다가 클릭하면은 동물농장 나올 거예요.
네.
나오, 동물농장 나올 거예요. 아니, 눌러. 동물농장 나올 거예요. 있잖아. 동물농장 켜져 있잖아. <laughs> 동물농장 나왔어요?
네.
자, 그럼 얘도 저장해야 되겠죠?
네.
저장해볼까요?
네.
파일 누르고 저장하기.
들어왔네.
자, 그러면 사실 선생님 컴퓨터는 전에 했던 행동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위에 유에스비 드라이브 한글 되어 있죠?
네.
그러면 누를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유에스비 왼쪽에서 누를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누르지 않고 그대로 뭐 눌러?
저장.
저장 눌러줘요. 오케이? 음. 자, 쉬는 시간 좀 갖겠습니다. X 눌러서 이것도 닫아줄게요. 하나 남은 거 한 개 더 하신 분들 있잖아요. 지금 립스틱 짙게 바르고 그거 혼자 한번 저장.